아, 여기가 찾았습니다. 오늘은 감곡 어울림센터에 와봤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감곡 전통시장. 여기 감곡 읍내에서 조금 이렇게 걸어 들어오면 이렇게 감곡 어울림센터가 있어서 새로 생긴 감곡의 어울림센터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노란 평상이 있네. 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년에 음성읍에 있는 청소년들이 쓸 수 있는 어울림센터를 한번 취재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감곡에도 십이월에 새로 개관을 해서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감곡중학교, 매계고등학교에서도 또 걸어오기도 그렇게 어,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이고 읍내에 위치해 있어서 치안이나 뭐 이런 것도 안전하고, 그리고 뭐 근처에 주차할 데도 많은 것 같은데 뭐 학생들은 주차를 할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이니까 한번 들어가서 취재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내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지금은 아직 낮 시간이라서 아마 어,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와, 뚜둥. 생각보다 센터가 굉장히 크네요. 어울림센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에 따끈따끈하게 오픈한 곳입니다. 원래는 여기가 이제, 어, 청소년들만 들어가서 즐길 수 있는 곳인데 전 취재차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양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 건물 냄새. 이 층으로 올라오라고 되어 있어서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어, 다 함께 돌봄센터도 있어서 이렇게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이렇게, 어, 돌봄센터에서 함께 아동들을 돌보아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용요금 무료입니다. 쫙 들어와 봤는데 아, 아이들이 이렇게 놀고 있어요. <laughs> 어, 막 청소년들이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혹시 여기 뭐 이용 같은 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청소년들 그냥 오면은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근데 이용할 때 이름이랑 학교, 학교명이랑 이런 것만 작성하고.
아, 아, 예. 자, 이렇게 보드 게임들도 있고요. 휴게 공, 아, 닌텐도를 이용을 하는 게 좀 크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어머, 커피도 있어. 그리고 정수시설과, 아, 가장 좋은 게 피씨, 사양 좋은 피씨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와 이렇게, 어, 보관함도 있고요.
내가 형 이겨. 무조건 이겨.
약간 이제 구경하고 가는 느낌은 뭐냐면 어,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있다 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이런 말 해도 되나? 저 청소년들이 집에 들어가기 좀 싫어하잖아요. 나만 그런가? 저, 저 때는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부모님 눈치 보지 않고 뭐 이용 요금에 대한 부담 없이 무료로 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감곡에도 만들어져서 되게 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이렇게 감곡 어울림센터 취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